안녕하세요. 영동하나로부동산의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영동군 상촌면 소재 깊은 마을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4년 전에 리모델링을 하셨어요. 경량 철골조 건물이고 물은 상수도, 개인정화조, 방 3개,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욕실이 2개, 창고가 하나가 별도로 옆에 있습니다. 대지는 89평이고요. 2차선 도로에서 한 5, 60m 들어오면은 내 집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 그 앞에 마당은 전부 다 콘크리트로 이렇게 하셨고, 여기 이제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이렇게 있으십니다. 예, 옆에는 이렇게 컨테이너 하우스 창고 옆으로 이렇게 주택이 있고, 지붕은 판넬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전부 다 이렇게 마감을 하셨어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뒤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나무 숲입니다. 예, 대나무 숲인데 오랫동안 사셨어도 수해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으셨다고 말씀하시고, 뒤끝이 이렇게 여기도 바닥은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옆으로 또 갑니다. 예, 옆으로 가더라도 여기도 바닥도 이렇게 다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 에어컨 실외기가 있고, 옆에는 빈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면 이제 앞쪽으로 다시 나온 거죠. 여기 우편함이 있고, 오른쪽은 마을 도로고, 나가게 되면 2차선 도로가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주택 뒤로는 저렇게 대나무 숲이 잘 우거져 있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현관이 있고, 예, 오른쪽으로 본체가 있고, 이 왼쪽에도 방이 있는데, 먼저 본체 쪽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마한 현관을 거쳐서 원룸형으로 보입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크게 있고, 싱크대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렇게 하고 왼쪽으로 방 두 개의 욕실이 있네요. 예, 방부터 한번 볼까요? 방이 작지 않습니다. 방에 창문이 있고, 그 옆에 있는 방으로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옆에 있는 방, 예, 이쪽으로도 방이 있고, 예, 욕실 겸 세탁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정도 깨끗하고요. 또 입구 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왼쪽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아파트형 현관이 있고요. 예, 들어오시게 되면 편백나무 천장까지 전부 다 벽면 이렇게 하셨고요. 바닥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미니 싱크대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예, 욕실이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본 주택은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 거실 겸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 바로 앞에 15평 정도 이 땅을 텃밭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마을 뒤편에 국유림 산이 150만 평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서 그 작목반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여기 그 버섯 수확을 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1년에 한 1,000만 원 정도 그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동 하나로부동산의 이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